목욕 가는데 오늘 냉온욕 가는 거예요. 목욕 가는 게 아니고 냉온욕.
네.
저는 다른 것도 있지만은 냉온욕을 손님들 덕분에 평상시 하니까 이게 감기 평생 안 걸리는 요법이다 보시면 됩니다. 빈말인가 오늘부터 목욕 갈 때 꼭 냉온욕을 해보시죠. 겨울에 감기가 오나 안 오나. 감기 걸리는 연습하는 거잖아요. 근데 평상시 냉온욕 한다. 한겨울에 냉온욕 들어온다고 찬물에 풍덩 들어가면 이내 감기 걸립니다.
음,
근데 노상 찬물에 들어가는 훈련이 돼 있잖아요. 그럼 감기라는 것은 냉기가 들어오면 감기가 걸리거든요. 냉기가 들어서 면역이 약하면은 균들이 침입을 해요. 그러면 내몰기에 의한 방법보다는 이 냉기가 못 들어오게 수축을 시킵니다. 몸이 떨리죠. 그죠? 예, 그건 뭐냐면 방어체제가 몸을 갖다가 막, 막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은 또 열이 나오거든요. 열이. 예. 그게 저, 저 몸살 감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몸이 자연 약물작용에 의해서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증상, 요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 찬물 더물 왔다 갔다. 근데 온도는 냉탕은 십사 내지 십오 도씨고 온수는 사십 내지 사십오 도씨가 가장 좋은 온도예요. 근데 요즘은 여기 보니까 냉탕이 조금 덜 차, 여탕은 더 미지근하다 그러더라고요.
음,
남탕은 조금 찬데, 예, 온수는 이거는 그래도 맞더라고요. 음. 그래서 몸이 좀 병후 쇠약하다든가 나이 드신 분들은 온도차가 조금 없는 데서 시작하는 게 좋고, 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건강하시니까 뭐 차만 찬대로 뜨겁더라도 그냥 이렇게 막 해도 전혀 무리가 없고, 몸이 좀 쇠약하신 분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배꼽 밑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점진적으로 끼얹는 정도로 해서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음,
그래서 지금부터 냉온욕을 이렇게 실천해 가면 평생 감기는 안 걸린다. 감기 바이러스가 몸에 오더라도 그걸 이길 수 있는, 또 피, 피하에서 그걸 냉기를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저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샤워하고 다 씻을 거 씻고 머리 감을 거 감고, 그러고서 냉탕부터 온탕부터 냉탕부터 온탕부터 어, 냉탕 온탕 냉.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꼭 마무리는 냉탕.
냉탕.
음,
예.
처음에도 냉탕.
예, 그렇죠. 옷을 입으면 몸이 또 따뜻해지거든. 그러니까 뜨뜻뜨뜻 물에서 나오기보다는 찬물에서 몸 수축된 가운데서, 예, 옷을 떼어서 좀 온기, 예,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꼭 마무리는 또 피아를 갖다가 열려서 나오면 안 돼요. 수축해서 닫아놓고 나와야 되거든요.
음.
예, 그렇게 나오시고.
그러면 이 찜질방 같은 거는 어떤 거냐? 이 찜질방에서 너무 많이 다녀서 병난 분이 여기 이제 먼저 왔던, 그러니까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다가 유일한 휴식은 찜질방에 가서 땀 빼는 거예요.
찜질방.
근데 하루 이틀 하면 되는데 이십 년 가까이 그걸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가 다 빠지고 혈관이 다 확장돼서 무기력 증세가 오는 거예요. 무기력 증세. 그죠? 예. 그러면 어때요? 혈액순환의 원동력은 피가 수축됐도 확장돼도 흡인력에 의해서 되는데 혈관이 탄력이니까 심장이 그걸 땡길 수 있는 힘이 안, 안 되죠. 그냥 우선 소통이 안 되는 걸 혈관만 확장시켜서 공간만 넓혀주는, 그래서 정, 대증요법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생력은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한 달에 한두 번 땀을 빼기 위해서 갈 필요는 있습니다. 땀을 뺀다라는 것은 긍정적인 의미에서는 체내 독소를 배출해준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음.
그런데 독소만 나가는 게 아니고 수분, 염분, 비타민 C까지 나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걸 보충해 줘야 돼요, 반드시. 그러니까 이걸 보충하지 않고 하는 데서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혈관이라는 것은 항상 수축이 됐으면 확장될 수 있도록, 예, 평생 탄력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의 비결인 거예요. 그러니까 비타민 C를 먹게 되면은 혈관이 아주 야물어지고, 이제 냉온욕 했을 때는 혈액순환가 <clears throat> 생기지 않죠.
음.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손발이 차지고 하는 것도 말초신경부터 결국은 피가 소통되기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비타민 C 섭취하고 탄력을 잃지 않도록 하고, 어, 모관 운동하고, 예, 그것이 비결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비타민 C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모관 운동, 냉온욕, 예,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오늘 나온 이렇게 위로 올라가십시오. 자, 끝까지 다 갔어요.
네.
거기서 아홉 시 이십오 분에 만납시다. 올라가는 데까지 올라가세요.